삼 점 사 절 임펄스 응답과 전달함수. 선형 시불변 시스템, Linear Time Invariant System, convolution 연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임펄스 응답 함수, 전달함수와 주파수 응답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통신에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입력 신호가 있을 때 시스템을 거쳐서 출력 신호를 얻습니다. 대표적으로 low pass filter 또는 이와 같이 band pass filter에서 입력 신호가 다양한 주파수 성분이 있을 때 그 중에서 출력 신호는 일 점 팔 기가헤르츠 성분만 출력하는 경우 이와 같은 band pass filter가 대표적인 시스템이 될 수 있습니다. Linear Time Invariant System. Linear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엑스 원을 입력했을 때 와이 원이 출력이 되고 엑스 투가 입력이 됐을 때 와이 투가 출력이 된다고 했을 때 상수 에이비가 곱해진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엑스 투가 입력이 됐을 때 출력으로 에이와이 원 플러스 비와이 투가 얻어지면 그 시스템을 선형 시스템, linear system이라고 합니다. Time Invariant System, 시불변 시스템. 시간 delay에 따라서 시스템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. 엑스티를 입력했을 때 와이티가 얻어지고 또 엑스티에 대한 C만큼의 time delay 성분 엑스티 마이너스 씨가 입력이 됐을 때 와이티의 delay 성분 와이티 마이너스 씨가 출력이 되면 이 시스템은 Time Invariant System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전달함수는 지난 강의에서 설명을 했는데 low pass filter의 전달함수를 구했습니다. 저항과 컨덴서로 이루어진 알씨 low pass filter에서 Laplace transform을 한 브이아이에스분의 브이오에스를 전달함수 에이치에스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전달함수는 일 플러스 에스알씨분의 일이었고 S 대신에 J 오메가를 대입해서 주파수 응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전달함수의 amplitude 스펙트럼은 이와 같고 plot을 하면 입력이 영 라디안일 땐 일 볼트의 출력을 얻습니다. 오메가가 일 라디안에서 영 점 칠공칠 볼트의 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
Phase spectrum, 위상 스펙트럼을 구해보면 이와 같이 입력이 영 라디안에서 phase는 영 도, 입력이 일 라디안에서 phase는 마이너스 영 점 칠구 라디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Linear 시스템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 두 가지 성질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처음은 additivity, 가산성. 입력이 엑스 원일 때 출력이 에프엑스 원이고 입력이 엑스 투일 때 출력이 에프엑스 투입니다. 두 개의 입력이 더해졌을 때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입력일 때 출력은 에프엑스 원 플러스 에프엑스 투로 얻어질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은 것이 additivity입니다. 두 번째는 동질성, homogeneity. 이때 A는 constant, 상수입니다. 입력 x에 상수를 곱한 에이엑스가 입력이 됐을 경우에 출력이 a 곱하기 에프엑스로 얻어지는 것. 이것이 homogeneity, 동질성입니다.